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에이에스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수입차 하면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뭐니 뭐니 해도 벤츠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뭐 벤츠 하면 뭐 다들 아시죠? 워낙 이제 퀄리티 있고 고급 세단이라는 차량을 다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벤츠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 딜러 전산입니다. 딜러들만 볼 수 있는 전산이고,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괜찮은 차량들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그 벤츠 E클래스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일단 뭐 S클래스도 생각해 봤는데 S클래스는 저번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고, 아무래도 좀 금액적으로도 너무 이제 넘사벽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돼서 오늘은 그나마 벤츠 중에서도 우리가 조금 접근할 수 있는 차량으로, 어 쉽게 해서 이 정도면은 뭐 그랜저 아이지 정도? 이 정도 신차 가격 살 돈으로 E클래스 한 십칠에서 한 십팔 년식 금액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런 벤츠 E클래스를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오늘은 제가 말씀을 해 드릴 거고요. 물론 뭐 새 차가 좋긴 하죠. 하지만은 또 E클래스 이 차량도 아무래도 신차가로 접근하기에는 부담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중고로는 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성비 있는 E클래스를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입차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가 뭐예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당연히 이 벤츠 E클래스 차량을 추천해 드릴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자, 일단 다양한 요소들을 최적화한 차량이죠. E클래스 라인업 중에서 높은 성능과 기술, 그리고 이 세련된 디자인이 정말 유명한 차량입니다. 자, 그 이유 때문에 제가 오늘은 자, 벤츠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벤츠 E클래스가 저희 수원에 총 몇 대가 있는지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현재 매물이 구백칠십구 대가 있네요. 자, E클래스 차량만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자, 요즘에 겨울철이니까 E300 포매틱으로 제가 선택을 했고요. 지금 한 칠 년 정도 경과가 됐죠. 그러면 한 십사만 킬로미터가 정상 키로수입니다. 하지만 저는 키로수 많은 걸 그닥 안 좋아하니까 사만 킬로미터 정도 짧은 차량으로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육십오 대가 나옵니다. 자, 이 중에서도 나는 무조건 싼 차가 좋다 그러시는 분들은 자, 첫 번째 차량 보이시죠? 자, 오만 킬로미터의 자, 회색입니다. 이천오백칠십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 차량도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판매가 가능합니다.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자, 이렇게 사고가 있어요. 이제 사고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액적으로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회색 차량이고요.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 이 차량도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그 차량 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익스클루시브랑 아방가르드랑 좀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셔서 제가 설명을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요거 엠블럼 보이시죠? 엠블럼 위쪽에 올라와 있으면 익스클루시브. 자, 모양을 딱 봤을 때 약간 그 중후한 맛이 있죠. 자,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 차량은 여기 조금 더 날렵하고요, 좀 스포티하고 좀 영한 느낌이 강합니다. 요 두 가지 색깔이 있어요. 좀 더 젊은 층들한테는 이 아방가르드 차량이 인기가 많고요. 좀 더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는 이 익스클루시브 차량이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익스클루시브 세 대, 아방가르드 두 대, 이렇게 제가 총 다섯 대를 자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신차가가 팔천구십만 원 정도 하고요. 현재 마이너스 사천팔백만 원이나 감가가 되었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가 되었죠. 하지만 이 판매 가격 보이시나요? 자, 삼천이백구십구만 원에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감가 폭이죠. 벤츠 E클래스를 신차가 대비 사천팔백만 원이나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점, 어, 이 부분 정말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벤츠 E클래스 오 세대 E300 포매틱이에요. 사륜구동 익스클루시브 완전 무사고의 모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쁘죠? Around view, 순정 내비, 썬루프, 파워 트렁크. 자, 연식 이천십팔 년식, 최초 등록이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일. 연식 대비 키로수 괜찮죠? 육만 구천 킬로미터. 자, 성능 기록부 한번 보실게요. 자, 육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자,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뭐 용도 이력이 있다고 해서 이 차량에 문제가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해 드리잖아요. 저한테 이 차량 구매하시면 제가 도의적으로 모든 에이에스, 자, 추가 비용 없이 제 자비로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자, 외관 컬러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 상태 훌륭합니다. 그리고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자, 보이시죠? 모카 시트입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자, 이 열도 깨끗하고요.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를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괜찮고요. 리어 루도 야, 실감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 있고요. 자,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도 이 정도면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돼 보이고 휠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은 신차가 대비 사천팔백만 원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가 된 거예요. 정말 메리트 있죠? 자, 이런 차량을 제가 삼천이백구십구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가 상당히 짧습니다. 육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고 완전 무사고에 모카 시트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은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차량 보실게요. 자, 이 차량도 신차가는 비슷하고요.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사천육백팔십만 원이나 감가가 되었습니다. 자, 판매 가격 보이시죠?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삼천삼백팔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뭐 썬루프, 후방 카메라 뭐 기본이죠. 헤드업도 들어가 있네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차선 이탈 경고, 뭐 후측방 경고, 모든 편의사항도 다 있네요. 통풍 시트도 있고요. 연식 십구 년식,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구월 삼 일이네요. 자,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죠. 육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보면 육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자, 이 차량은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살짝 아쉬운 휀다 단순 교환이 있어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하지만 다른 곳은 전혀 교환이 없습니다. 특히 프레임 쪽에 데미지 전혀 없죠. 자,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은 자, 보이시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자, 외관 컬러는 가장 인기가 있는 흰색 컬러에 당연히 광상태 잘 나와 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입니다. 자, 이 차량은 현재 익스클루시브 차량이에요. 엠블럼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위에 올라와 있죠. 자, 보이시죠? 브라운 시트. 어, 시트도 정말 고급져 보이고요. 자, 이 열도 마찬가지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콘솔 박스, 센터피자, 대시보드, 실내 컨디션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자, 후방 카메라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자, 썬루프 있고요. 자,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타이어 트레드 이 정도면 육십, 칠십 퍼센트 돼 보이고요. 휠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신차가 대비 현재 사천육백팔십만 원 감가가 된 차량이고요. 색상은 정말 인기가 있는 흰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죠. 자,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없어서 못 파는 컬러 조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삼천삼백팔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이고요. 자, 신차가 대비 이 차량은 사천육백십만 원 정도 감가가 되었습니다. 자, 판매 가격은 삼천삼백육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고요. 자, E 클래스 오 세대 E300 포매틱 사륜이고요. 아방가르드, 자, 인텔리전트 트림이고요. 자, 일 인 신조 용도 이력 없고요. 비흡연 차량이네요. 자, 관리 상태 최상이라 적어놨고요. 엔진, 미션, 하체 잡소리까지 일체 없다고 적어놨습니다. 자, 연식 이천십칠 년식 키로수, 자, 육만 팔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자, 성능 기록 보실게요. 육만 팔천 킬로미터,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조수석 쪽에 뒷문 단순 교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뭐 차 상태는 나쁘지 않아요. 자, 말 그대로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 프레임이나 반대쪽은 전혀 데미지가 없어요. 자, 밑에 보시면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당연히 광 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자, 실내 색상 보이죠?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이 열도 마찬가지고, 야, ambient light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당연히 없고요. 보이시죠? 자, 양쪽 가죽 시트, 콘솔 박스, 센터 fascia, 대시보드. 자, 정말 실내 컨디션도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자, 선루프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내비게이션도 깨끗하네요. 자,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마지막으로 타이어 트레드, 오, 많이 남았는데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돼 보입니다. 그리고 휠기스 깔끔하고요. 자, 세 번째 차량 신차가 대비 자, 현재 마이너스 사천육백십만 원이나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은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어요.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센터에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기존 차량들보다 더 컨디션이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자, 판매 가격은 삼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이쯤 돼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중고차를 구매해서 문제가 됐을 때 성능기록부에서 물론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품목도 더 많습니다. 법적으로는 사실 해줄 의무는 없어요. 하지만 저한테 이 차량들을 구매하신다 그러시면 성능기록부에서 안 되는 부분, 그리고 그 외 소모품까지 추가 비용 없이 제 자비로 백 퍼센트 에이에스 해드릴 것을 약속해 드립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속 재차 반복을 하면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꼭 머리에 새겨 두셔야 됩니다. 중고차 필요할 땐 자, 당연히 세일카 대표 엄만호 저를 찾으시면 돼요. 자, 네 번째 차량이고요. 네 번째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가 대비 사천오백사십만 원 정도 감가가 되었고요. 자, 당연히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판매 가격은 삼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신차가 보이시죠? 팔천구십만 원짜리였어요. 어, 비싸죠. 신차로 접근하면은 엄청 부담되겠죠. 자, 이 차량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이전비는 기존 매물들보다도 조금 더 절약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벤츠 에이에스 수원 센터에서 정기적으로 점검을 받은 것 같고요. 자, 소모품까지 수리가 됐네요. 오, 좋습니다. 출퇴근용으로 사용한 차량인 것으로 보여지고요. 관리 상태 좋다고 적어놨네요. 자, 연식 이천십팔 년식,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이일, 연식 대비 키로수 좋습니다. 오만 킬로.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오만 킬로고요. 자, 용도 이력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정말 아쉬운 판금이 있네요. 이 판금은 정말 그냥 아쉬운 겁니다. 당연히 운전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문제 생기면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제 자비로 책임지고 제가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이시죠? 프레임 쪽에는 데미지 전혀 없고요. 자, 그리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가장 인기가 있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당연히 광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사륜구동이고요. 시트 색상은 블랙, 그리고 자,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wood, real wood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이 열도 깔끔하고요. 양쪽 가죽 시트 정말 깔끔하죠. 콘솔 박스, 대시보드, 센터 fascia 나무랄 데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썬루프, 블랙박스 뭐 기본이죠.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돼 보이고, 자, 휠기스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 신차가는 보이시죠? 팔천구십만 원입니다. 하지만 현재 마이너스 사천오백사십만 원 감가된 삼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경정비, 소모품까지 올수리했다고 합니다. 정말 손볼 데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은 삼천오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신차가 대비해서 기존의 네 대보다 더 금액이 덜 떨어졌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삼천팔백오십일만 원 감가가 되었고요. 자, 하지만 판매 가격 보이시죠? 삼천팔백사십구만 원입니다. 그래도 오십 퍼센트 정도 감가가 된 거예요. 자, 벤츠 E 클래스 오 세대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 자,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한테 인기가 많은 차량.
완전 무사고의 베이지 시트고요. 자, 와이드 코피 파노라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이천십칠 년식에 연식 대비 키로수 짧죠. 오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오만 오천 킬로미터 보이시죠? 그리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또 밑에 보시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이 차량도 당연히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입니다. 자, 휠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하지만 여기 살짝 기스 있는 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베이지 시트네요. 당연히 센터 fascia 대시보드 시트 상태 나쁘지 않고요. 자, 이 열도 깔끔하고요. 자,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선루프 탑재되어 있죠. 자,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당연히 차 상태 좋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자, 완전 무사고에 시트 색상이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판매 가격은 삼천팔백사십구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다섯 대, 아방가르드 두 대, 이스 세 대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신 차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나는 이 차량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럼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있고 상태 좋은 차량으로 엄선해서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